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튜브 다운의 다운입니다. 자, 드디어 제가 게임 리뷰 영상을 올리게 됐네요. Yes! 드디어 올려. 자, 오늘 할 게임 포켓몬 몬스터 소울실버. 그럼 오늘부터 한번 차근차근 나가보죠. 스타트. 자, 시작이 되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한번 시작해보죠. 자, 포켓몬스터 소울실버 플레이합니다. 먼저 이 게임을 하려는 여러 가지 설명하겠습니다. 아래 화면을 터치하여 보고 싶은 항목을 선택해 주시오. 네, 괜찮습니다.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냠냠. 어잉? 이런 시간 손님이 왔는가? 지금 시간이 몇 시길래? 이야, 오래 기다리겠구나. 네, 아주 오래 기다렸죠. 포켓몬 세계에 잘 왔단다. 어휴, 드디어 왔습니다. 내 이름은 오박사. 모두에게 포켓몬 박사라고 알려져 있단다. 네, 아니지 않습니까, 오박사님. 그건 그렇고 너는 모험이 처음인 게냐? 아, 당연히 처음이죠. 우선 내가 이 세계에 대한 것을 가르쳐주마. 이 세계는 포켓몬스터, 줄여서 포켓몬이란 우리의 생명체가 도대체 살고 있단다. 우리 세계도 참 좋을 텐데. 말이 우리 인간은 포켓몬과 사이좋게 살고 있지. 함께 놀기도 하고 흥분하면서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포켓몬끼리 싸우게 하여 유대감을 독특하게 지지기도 하고 다지기도 하고. 나는 그런 포켓몬들을 자세히 알기 위해 내 연구를 계속하고 있는 거란다. 아, 저도 연구하고 싶네요. 그건 그렇고 이제 슬슬 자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지. 자네는 남자인가 아닌 여자인가? 언종인가를 알려주시기나. 딱 봐도 모르십니까? 남자죠. 자네는 남자로구나. 네, 맞습니다. 그런 이름을 알려주기나. 네. 이름을 유튜브 다운이라 할까요? 아니, 그거 참 부르기 좀 그렇긴 하고. 그럼 짧게 그냥 다운이라 하시다, 여러분. 왠지 유튜브 다운이 그런 소리 할 거는 좀 너무 길잖아요. 다운, 다운이로구나. Yes. 던 준비됐는가? 네, 언제든지 준비됐습니다. 너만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즐거운가 괴로운 일도 한가득 너를 기다리고 있겠지. 저 포기하면 안 될까요? 그거 뭐한가 포켓몬 세계로. Let's go! 네, 가겠습니다. 그건 다음을 만나자. 아, 우리 또 만나요? 어디서? 자, 네, 시작이 되고요. 네, 뒤에 저장할 수 있고요. 한번 가보죠. 여기 내려가는 거겠지?
어? 누구야? 어머, 다운아. 드디어 내렸구나. 전까지 친구가 근선이가 와셨어. 사이좋은 마리가 쫄아가게 놀기로 했던 것 같구나. 근선이가 누구예요, 엄마? 그래, 맞다. 이 곰박사님이 너를 찾고 계셨어. 에? 오박사님이 아니고요? 너한테 부탁할 것이 있대. 박사님 연구소로 바로 옆에 있다는 얘기는 알겠지? 그래요? 그런데 내 촬영하는데 깜빡하는 것도 없니? 뭐 있죠? 필요한 도구는 이 가방에 넣으렴. 가방. 이게 나의 포켓몬 트레이너 카드야. 몸의 기록은 이 밀지포트에. 그리고 이거는 매우 편리한 물건. 아무나 설치하는 성분을 알려주단다. 이제 가도 돼요? 아유, 그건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엄마. 어? 왜 안 움직여? 어? 너 말이? 응? 어? 너 왜 한 바퀴 돌아? 너 어디 가? 왜 점프해? 야, 너 누구도 귀에 들어가. 제가 군선인가? 응. 어머, 멋진 가방이구나. 아유, 알아요? 근데 안 줄 거예요. 곰박사의 연구소. 너 누구냐? 던져줘서. 얘가 유명한 곰박사의 연구소. 뭐야? 그냥 뽑아서 쳐다보고 말라고? 어이씨. 야, 임마. 이 녀석 그냥 밀쳐내네? 사람을? 건방져. 어휴, 박사님. 다운아. 오길 기다리고 있으란다. 어휴, 기다려서 죄송합니다. 넌 내 연기 알고 있니? 아니요, 모르죠. 지금 포켓몬이란 것은 포켓몬 내 포켓몬볼에 넣어서 지니고 다니게 하는 게 당연하지. 하지만 포켓몬볼이 활용하기 전에는 모두 포켓몬 밖에 꺼내면서 데리고 가는 걸 뜻해. 그렇지, 내 친구 근처에서 말이야. 물론 몬스터볼에는 포켓몬 가지고 다니니 편하게 만든다. 이 점에는 있지만 데리는 건데도 뭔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다. 그럼 어떤 포켓몬의 성장과 진화에 관계가 있을지도 몰라. 그래서 말인데 너한테 포켓몬 줄 테니 그걸 들고 다녀보렴. 진짜요? 아싸비야. 포켓몬과 인간 사이에 뭔가 특별한 감정이나 유대감이 생기는지 조사했으면 좋겠구나. 너한테 줄 포켓몬은 저기 있는 상시에.
응? 전화 왔네요. 메일이다. 아니, 메일이야? 전화 아니야? 응, 오호, 그렇구나. 저기 내가 아는 사람 중에 포켓몬 할아버지라고 희귀한 것을 찾고 따라서 내 발견, 대발견이라고 큰 소리를 벌이는 할아버지가 있지. 그런데 지금 이번에 말 진짜 있어. 라는 메일이 왔단다. 아마도 포켓몬이라고 생각하지 마. 나도 조수도 지금 바쁘니까. 아, 그렇지. 내가 대신 갖다 주면 딱 좋겠구나. 아, 바쁜데. 그렇지. 부탁한단다. 난 아직 한단만 안 했는데요. 저기 산책 좋아하는 포켓몬 한 마리 선택해서. 아, 가져가도 돼요? 알았어요. 뭐 준다면 뭐 가야지 뭐. 공박사. 모르겠다면 안에 포켓몬을 알 수 있단다. 치코리타. 그 볼에는 풀 포켓몬 치코리타가 들어있단다. 그 볼에는 불꽃 포켓몬 불케일이 들어있단다. 그 볼에는 물 포켓몬 리아코가 들어있단다. 불이냐 풀이냐 불이냐. 부케이로 갑시다. 볼에 버튼을 눌러서 결정. 다시 선택하려면 다른 곳을 터치. 불꽃 포켓몬 불캐물을 하겠니? 네. 다운은 공박사에게 부케이를 받았다. 받은 부케이는 닉네임을 붙이겠습니까? 아니요. 어때? 그렇게 포켓몬 데리고 가는 거야. 꽤 기분이 좋지? 그 기분 그대로 포켓몬 할아버지 집까지 가보는 게 좋을 거다. 포켓몬 산책을 볼 때마다 때는 저기 있는 대신 저기 있는 내 무엇이든 회복시키면 된단다. 조작 방법은 간단해. 내 책상에 있는 피스를 조사하기만 하면 된단다. 포켓몬 할아버지는 여러 장소에 가서 희귀한 것을 발견해온단다. 무한시티를 빠져나가서 조금 북쪽으로 살고 있지. 그럼 다운아 잘 부탁한단다. 아이, 부케 줬으니까 뭐 가야죠. 부케는 아직 자신의 이름에 익숙하지 않은 듯하다. 너 네 이름 그대로야. 이름 안 적었어. 일단 가지. 어? 다운이 심부려진 당신께 이걸 드리지요. 산책을 손에 넣었다. 어휴, 공짜네. 감사합니다. 다운 산책약을 회복해서 넣었다. 처음에는 포켓몬도 아직 약하니까요. 위험해! 라고 생각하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산책약을 써주는 게 좋아요. 아, 친구 감사해요.
어? 말이? 어? 다운아. 내가 받은 게 포케일이구나. 좋겠다. 좋은 포켓몬이야 그거. 그거 데리고 가면 포켓몬 너를 점점 더 좋아하게 해줄 거야. 가끔 뒤로 돌아보면서 말을 걸어주는 것도 좋아. 그렇지? 엄마한테 보여드리는 게 어떨까? 그럼 또 봐. 하면 그게 다야? 에이. 엄마, 나 포켓몬 받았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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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포켓몬 받았어. 어머, 다운아, 귀여운 포켓몬 들고 있네. 군마스님께 받았구나. 그래, 군마스님 용무가 뭐였니? 점점점점점점점. 그래, 힘들겠구나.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을 받는 건 아주 중요한 일이야. 맞다, 깜빡할 뻔했구나. 소리막였던 포켓몬기가 왔어. 자, 다운은 포켓몬을 받았다. 언니 이거 망가뜨린 적 있어? 포켓몬기는 줄여서 포켓기어. 훌륭한 트레이너가 되려면 가지고 있어야 해. 그래, 맞아. 포켓몬기는 전화를 걸 수도 있어. 수상병 기억하고 있니? 귀찮아. 그냥 빨리 가죠. 아, 이런. 포켓몬기의 실체를 걸고 전화 아이콘을 선택하기만 하면 돼. 알지? 거는 상대방의 이름은 이 자동으로 등록되어 있으니까 걸고 싶은 사람의 이름을 선택하면 끝! 이렇게 간단히 전화를 걸 수 있다니 굉장하구나. 알았어요. 갔다 올게요. 자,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죠. 어이, 어이. 뭐야? 아, 박사님 출발하는데 왜 그러십니까? 이야, 큰일 날 뻔했구나. 너한테 내 전화번호 가르쳐주지. 아이, 그런 거 좀 빨리빨리 좀 알려주시지. 다음은 포켓몬 공박사에 등록했다. 자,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는 게 잘 부탁해. 저런, 가죠. 29번 도로. 자, 무슨 포켓몬 나올까요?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첫 포켓몬이고. 부부. 아, 야생 부부 또 튀어나왔다. 자, 쿠키. 자, 레벨 올리기 딱 좋은 상대죠. 자, 기술은 목돈 박치기 때려보겠습니다. 어디 가든 딱 있는 기술들이죠. 자, 몸통 박치기. 이렇게 몸통 박치기. 야생부리 깨뜨려보기 공격. 깨뜨려보기 왜 해? 야생부리 개구리? 됐어. 뭐 안해. 귀찮아. 몸통 박치기. 운수 공격? 쟨 공격이 3개나 있나?
세 개인 거 맞네요. 깨떠보기에다가 째려보기, 그리고 몸통 박치기 3개 맞네요. 3레벨 치고는 기술 3개나 있네. 원래 3레벨 정도는 기술 2개나 하나밖에 없을 텐데. 아, 몬스터 발생 지금 잡는 건데. 아, 몬스터볼이었네요. 아, 까비 됐지. 여기 레벨이나 올려. 잘가. 야생분이 쓰러졌다. 피드 24강을 치러졌다. 반 정도 주네. 아이고, 감사해라. 저기 꼬마가 있네요. 한번 말 걸어볼까요? 어이, 내 포켓몬 건강하냐? 포켓몬 약이 졌을 땐 싸우게 하고 싶지 않을 때는 대신 수마고 풀속에 피해서 걷는 게 좋아. 어이, 그걸 친구 고맙다. 오케이, 이러면 먼저 가고 싶으면 잘해. 먼저 가도 상관없는데. 여기가 아니네. 여기구나. 아, 또 풀 쓰고 줘야 되네. 어허. 여기 가도 되는 거죠? 여기 가면 되는 건가? 소울시버는 안 해봐서 모르는데, 제가. 걸렸다. 뭐지, 이번에? 어허, 꼬레. 아, 야생 꼬레 튀어나왔다. 라스트 킬. 자, 몸통 막. 이번 꼬레는 2레벨이네요. 걔 좀 많이 줄려나? 아이, 저 꼬리는. 그냥 방어가 들었다. 이런 방어가 들었구나. 살아? 살아? 어허. 그래, 몸통 박치기. 네, 끝났습니다. 그래, 16층 건을 얻었다. 아, 조금만 더 갔으면 레벨업인데. 점프. 뭉아시티 왔네, 드디어. 웬 할아버지? 전에 신찬 트레이너지. 딱 걸렸구만. 제가 뭐 잘못 해놨나요? 괜찮네, 괜찮네. 누구든지 처음에 있는 법. 내가 여러가지 알려줄 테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네. 자, 나를 따라오게. 뭔 할아버지 저렇게 빠르지? 이야, 미안미안하구먼. 자네 영양질줄을 가지고 있지 않구먼. 대답 천천히 갈 테니 니들 따라오게. 아저씨, 할아버지 빨라요. 여기는 포켓몬센터. 전철 있는 포켓몬을 맡기면 순식간에 지도해준단다. 지금부터 이후 몇 번이고 진술을 지게 될 때겠지. 기억해두는 것이 좋을 기라.
여기는 프레인티지죠. 포켓몬을 잡는 볼이든지 여러가지 상품을 팔고 있다네. 아, 할아버지 빨랐다니까. 이 앞은 산수보도로 자연수 포켓몬을 싸우게 하는 녀석들도 있고 중원 앞에 있는 포켓몬 아저씨도 있다네. 또 어디가 알려줄 게 있어요? 여기는 보이는 바와 같은 바다. 바다 속에 있는 포켓몬도 있다네. 진짜 빠르네 저 할아버지. 그리고 여기가 내 집일세. 여기까지 와도 보다 보다 런스를 주지. 내가 받은 보다 따끈따끈할 거지. 아, 발냄새? 발냄새 나요 할아버지? 농담에서 세간에 안심하게 이런 농담을 아주 재밌게 하시던 것. 다음은 런스를 받았다. 서면서에서 터치스크린이 대시 버튼을 선택하면 대시할 수 있다. 또한 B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도 대시할 수 있지. 곧 적혀있다. 어허. 드디어 빨라지게 되겠군요. 이제 달리겠네. 볼 한번 볼 좀 사고 가죠. 드디어 포켓몬 잡을 수 있게 됐네. 어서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사러 왔다. 어? 그 밖에 저희가 도와드릴 건 없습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또 오세요. 볼 좀 준비해 놓으세요. 거참 가게 볼도 판다면서 저 할아버지. 아니 할아버지 볼 판다며요. 볼이었잖아요. 어허, 나 속였어. 뭐야, 호랑이 정말 진짜 많네. 하하 하하 하하. 겨우 시간에 맞춰봤구만. 자네에게 또 하나 보답했던 그것이었네. 이거 할아버지는 포켓 다운에 포켓 내 카드를 익혔다. 다운의 포켓몬에게 처음에서 볼 수 있게 되었다. 더슨스를 포켓몬에게 선택하게. 또 다음에 선택하면 지금 자네가 있는 지방 내려올 수 있지. 포켓몬에게 이렇게 카드 데이트 있다니 또 편리하게 지나셨다네. 그럼 열심히 하게. 겨울하면 그거요? 가자 포켓. 걸렸다. 푸. 이번 4레벨이네요. 레벨 할 수 있겠는데요? 가라 포켓. 레벨 하자. 오, 톤박치? 4레벨이 좀 세네. 오호, 피 없는데 반. 아까 포켓몬에서 좀 내 회복하고 올걸. 야생볼, 깨트려보기. 깨트려보기 좋은 점이 있을까요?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정치를 꽤 들어봤다. 뭐 달라지는 건 없는데 왜 할까? 7레벨 위험해. 7레벨이 아니라 피가 7밖에 안 남았어. 위험해. 아, 그나마 이겼네. 야생보였었다. 부캐 단순한 경험치를 얻었다. Yes, level up. 부캐는 6레벨로 올라갔다. 최대 HP가 21이고 공격 11, 방어 11, 특수 공격 12, 특수 방어 33, 스피드 74. 부캐는 연막을 배웠다. 아, 불꽃세례 좀 배우지. 경험치 많이 주네. 일단 가방에 들어가서 회복 좀 하죠. 부캐 체력은 12 회복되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남은 다음 건 내일쯤이나 내일 모레쯤에 올릴게요. 자, 여러분 여름방학 잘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다운다운 바이.